일과 뭐 배웠어요? 일과 제목이 어디 있지? 아, 하나님만 예배해요. 이과, 이과 지난주에. 이거? 그럼 오늘은 뭐예요? 오늘 오늘. 근데 제가 맞았어요. 맞았어요. 기억력이 아주 좋아요. 제가 아까 찬양할 때 그 뭔가 이거랑 잘 어울렸어요. 갑자기 드는 생각이 예배는 누구에게 드려야 할까요? 누구에게 예배 드려요? 하나님. 그 다음에 뭐였죠? 예배는 어떻게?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어디서? 어떻게? 오늘 답이 여기나. 그 다음에 마지막이 뭐죠? 예배는 무엇을 드려야 할까요? 나를 드리는 거죠? 이게 바로 예, 여기랑 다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 예배를 방해하는 것을 다 제거하고 거룩한 내가 됐잖아요. 하나님, 나를 받아주세요. 그래서 무엇을 드립니까? 자, 가슴을 치면서 나를 드린다. 그런 의미가 다 이번 성경학교랑 찬양이랑 문득 그렇게 매치가 되더라고요. 자, 오늘은 자, 제목을 절 따라할게요. 영과 진리로 예배해요. 좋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따라하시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자, 하나님은요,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하나님은 눈, 코, 입, 귀, 팔, 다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고 우리처럼 눈, 코, 입도 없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안 계시네? 하나님은 없어요? 어떻게 알아요? 어, 마음에도 계시고 말씀을, 그리고 성령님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 하나님을 믿게 해주세요. 제가 지난주에 친구를 만났어요. 고등학교 때 친구니까 벌써 십 년이 좀 넘었는데 아직도 예수님을 안 믿어요. 그 친구가 한 사, 오 년 만에 만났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은 어떻게 목포에 왔냐 해서 은혜 중에 하나님 인도하셔서 왔다 하니까 난 대체 뭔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다 그래요. 그 친구가. 왜 영적인 세계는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그런데 또 다른 친구를 제가 어제 전화했어요. 여전히 고등학교 친구인데 예수님을 안 믿어요. 그런데 그 친구랑 대화를 하는데 뱃속에 아기가 있대요. 결혼을 했는데. 그러면서 그걸 사람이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냐. 하나님이 주셨다. 감사하게 은혜로 알고 기도하면서 빨리 교회 다녀라 라고 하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나도 나중에 교회에 다닐까 생각하는데 누군가가 있기는 있는 것 같아. 그래요. 누군가가 보이진 않아도 예수님을 안 믿는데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는 것 같긴 해. 그 친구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예수님 믿게 해달라고. 오늘은 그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데 이따가 살펴보기로 하고요. 자, 우리 남자친구가 나오면 철 <laughs> 철수. 철수는 기분 좋게 웃으면서 교회 가요. 아, 오늘 교회 가야지, 예배 드려야지 하는데 마음속에 뭐가 가득하냐면, 우리는 안 하지만 헌금. 예. 어떤 교회는 이렇게 헌금 바구니를 돌려요. 자, 헌금하겠습니다 하면은 우리는 뒤에다가 봉투를 넣고 오죠. 그죠? 봉투를 넣고 오는데 어떤 교회는 이렇게 헌금을 돌리기도 해요. 그러면 마음속에, 아, 오늘 내가 나와서 헌금을 돌리면 친구들이 나를 주목할 거야. 그럼 내가 유명해지고 내가 인기 스타가 될 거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데 지금 누가 받으려고 그래요? 철수가. 이런 모습 아니겠죠? 그 다음에 우리 여자아이가 나오면 누구예요? 영희. 영희. 영희는 항상 먹을 것과 연결되네. 영희. 영희는 또 지난 시간에 우리 예배 방해하는 걸 제거했지만 마음속에 교회에 가면 간식이 있어. 교회에 가면 맛있는 게 날 기다리고 있고 친구가 있어. 또 다른 친구들 봤죠? 또 장난감이 있고 또 공과 시간. 예배가 가장 중요한데 공과도 중요해요. 공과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런데 아, 빨리 예배 끝나야지. 오늘은 무슨 공과 하나? 무슨 색깔을 칠하지? 크레파스 색연필을 내가 빨리 집어야 할 텐데 온갖 다른 생각. 따라할까요? 잡생각. <laughs> 잡생각. 온갖 여러 가지 생각이 예배를 방해해요. 근데 영과 진리로 예배는 이따 배울 테지만 우리 안에 여전히 이런 마음이 있다면 오늘 다 뽑아서 버려야 돼요. 이런 마음 뽑아서 버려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시니까요. 여러분, 여기는 유대 사람 따라할까요? 유대인. 네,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이라 해요. 그리고 여기는 따라해요. 사마리아인. 둘이 사이가 안 좋아요. 사이가 안 좋아. 바로 옆 동네 살아요. 옆 동네 사는데 사이가 안 좋아요. 만나면 싸우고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미워하고 사마리아인은 유대인을 미워하고, 그래서 지나가다가 만나면 눈을 막 크게 뜨고 뭘 쳐다봐 하면서 지나가고, 난 니네 땅 밟지도 않아. 난 니네 동네 저기가, 우리는 만약에 유대 사람, 저기는 사마리아 땅에 아파트가 있네. 헤이, 난 쳐다보지도 않을 거야. 이렇게 만나면 싸우고 다투고 관계가 좋지 않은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유대 땅에서, 이게 지도를 본다면 여기가 유대, 저 위에가 갈릴리. 그러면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려면 여러분 이게 어렵나? 직진으로 가는 게 빨라요? 아니면 돌아서 가는 게 빨라요? 직진, 직진으로 빨리 갈 수 있잖아요. 갈릴리까지 가는데, 그런데 중간에 사마리아 땅이 있어요. 예수님은 유대인이야. 유대인 사마리아인 관계가 어떻다 그랬어요? 안 좋아요. 많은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갈릴리를 갈 때 가다가 사마리아 땅이 나오면 밟지도 않아요. 해, 내가 힘들더라도, 내가 덥더라도 목마르더라도 사마리아 땅 밟지도 않을 거야. 내가 돌아갈 거야. 돈이 많이 들더라도. 그렇게 사마리아인을 미워했는데 오늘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지나서 가야겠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따라하죠. 수가성. 네, 수가라는 그 마을에 들어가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빨리 가고 싶으셔서 그런 게 아니라 수가에 가면 내가 누군가를 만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다. 내가 만나야 할 영혼이 있다. 이런 마음으로 수가성에 가셨어요. 그때 우물을 기를 시간이 됐는데, 여기 우물 보이죠? 우물을 기를 시간이 됐는데 어떤 사마리아 여인 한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물동이를, 힘이 세니까 물동이가 사이즈가 크잖아요. 예수님은 유대인, 이 여인은 사마리아인. 관계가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은데 예수님이 말을 걸어요. 원래 말도 안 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처음 보는데 말을 걸어요. 여인이여, 내가 목마르니 나에게 물 한 모금만 주세요 라고 하니까 사마리아인 이 여인이 깜짝 놀라요. 아니, 당신은 유대인 아닙니까? 그런데 왜 나한테 말을 걸어요? 유대인들은 우리 사마리아인 싫어하잖아요. 근데 왜 나한테 말을 걸고 물을 달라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래저래 여러 설명을 하고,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인지 몰라요. 그냥 지나가는 남자인 줄 알아요. 예수님인지 몰라요. 그러면서 예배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이 우물이 야곱의 우물이에요. 저도 멀리서 한번 봤어요. 야곱의 우물인데 야곱은 구약에서 또 유명한 인물이잖아요. 그렇죠? 야곱 하면 뭐가 떠올라요? 집에 가서 잘 떠올려 보세요. 눈만 초롱초롱. 야곱이 있는데 그러면 예수님한테 물어봐요. 그럼 당신은 야곱보다 큰 사람이에요? 당신이 위대한 사람이에요? 야곱이 위대한 사람이에요? 하니까 예수님이 말씀해요. 내가 야곱보다 큰 사람이다. 야곱보다 내가 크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여인이 어, 이상하다. 야곱이 대단한 사람인데 야곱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누구지? 예수님인지 몰라요, 아직까지. 그러면서 궁금증을 풀기 위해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그러면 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는 여기 산이 있어요. 산. 그리심산이라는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하는데 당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하고 대체 어디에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어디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예배를 받아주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따라할까요? 장소가 중요하지 않다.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세요. 누가 이렇게 예배드리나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예배드리는 사람을 찾냐면 저를 따라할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런 사람을 지금 찾고 계신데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참 예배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나중에 예수님인 걸 알고 이 여인이 그동안에 목말랐던 영혼의 갈증을 해결하고 마을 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전도하기 시작해요. 예수님을 전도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말씀이 이제 마무리되는데 오늘의 핵심이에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했는데 영이 뭘까요? 따라할까요? 성령님 안에서. 네, 알죠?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성령님 안에서 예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 오늘 나 예수님 믿습니다. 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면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꼭 믿어야 돼요. 그럼 진리로 아까 보세요. 아까 뭐 이렇게 크레파스 모양도 있고 황금바구니 돌리면 친구들이 나를 우러러 보고 박수 쳐주겠지? 이게 아니라 그 다음에 무슨 뭐 장난감이고 인형이요 다 내려놓고 이제는 진짜 성령님 안에서 그렇게 거룩한 예배를 드리고 진리로 예배한다는 게 뭐예요? 따라할까요? 예수님 안에서. 에, 이제 예수님 안에서 말씀으로 옷을 입고 오신 예수님 안에서 예배 드린다는 걸 뜻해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그럼 영과 진리로 예배해요. 영은 뭘로 드려요? 성령님 안에서, 진리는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예배 드리는 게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마음으로 예배하면 좋겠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를 따라할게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다시 한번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자, 그렇게 예배 이따가 공과 시간에 더 자세히 배우고 그렇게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무릎을 꿇고, 자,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머리 위로 번쩍. 자, 오늘은 기도를 조금 바꿔서 우리의 결심을 담아서 저를 따라할게요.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하겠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하겠습니다.
자, 가슴 앞에 손. 자, 제가 기도할게요.